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홀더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중에서 가장 공통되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저는 아무래도 이번 하반기가 파이코인의 엄청난 변곡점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케이와이씨 인증 통과와 migration 등 파이코인에 대한 좋은 내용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 같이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최근 댓글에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파이코인을 채굴한 지 벌써 사 년을 넘어서고 있는데 메인 오픈넷을 출시하게 되면 많은 거래소에 상장이 되긴 할 텐데 진짜로 상장될 만한 거래소가 어디가 될지 이게 궁금하다는 댓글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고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홀더분들은 파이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의 혁신뿐만 아니라 결제 시장을 뒤바꿀 혁신 코인이라는 것에 동의를 하실 거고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채굴하고 계실 텐데 만약에 상장하게 되면은요. 지금 거래되는 가격이 삼십에서 사십 달러 이 정도 되는데 저는 적어도 백 달러 이상은 쉽게 뚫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월스트리트와 손을 잡았다고 하면서 파이의 고유 숫자인 삼십일만 사천 달러 이 가격까지도 갈 수 있다는 내용이 나왔었는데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때문에 파이코인이 삼십만 달러를 갈 것이다 이렇게 보진 않지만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가격이 허무맹랑한 가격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메인 오픈넷이 출시되고 여러 거래소들에 상장되면서 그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럼 파이코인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래소에 상장할 수 있을 만한, 쉽게 말해서 바이낸스 같은 굵직한 거래소들이 파이코인을 탐내고 있는 그런 명분이 있는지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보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현재 파이코인은 폐쇄형 mainnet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소에서 조회할 수 없다고 생각들 하고 계실 거고 실제로 그럽니다. 도둑 상장당한 에이치티엑스 거래소를 제외하곤 말이죠. 실제로 바이낸스에 파이를 쳐봐도 안 나오고 full name을 검색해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 검색해봐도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리고 대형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비트에서 검색해봐도 안 나옵니다. 에이치티엑스를 제외한 거래소들은 검색해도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건데 실체를 보면 아니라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와 바이비트 거래소들은 파이코인을 올려놨습니다. 실제로 형성된 가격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 글로벌 거래소들은 파이코인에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모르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아까 검색했던 것처럼 확인하는 게 아니라 특정 주소로 들어가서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확인 가능한 파이코인의 가격은 삼십칠 점 이 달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다른 거래소들도 큰 차이가 없긴 하지만 바이비트는 삼십오 점 사 달러, 코인베이스는 삼십오 점 칠 달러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말씀드린 세 개의 거래소는 파이코인에 대한 설명을 제법 길게 써놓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작성한 내용이 가장 긴 내용이던데 내용을 확인해보면 긍정적인 관점과 부정적인 관점을 동시에 작성을 해놓긴 했더라고요. 장황하게 써놓은 것 같기는 하지만 이런 글 하나 쓰려면 제법 시간을 잡아먹는데 괜히 이런 글을 작성했을까요? 이 자체가 바이비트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인데 바이낸스에 올라온 글을 봐보면요.
십만 명의 팔로우를 가진 크립토포테이토라는 분의 글인데 파이네트워크에 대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글을 작성했었습니다. 파이코인 홀더분들도 알고 계실 만한 내용이긴 할 텐데 가장 논란이 많은 이니셔티브 중 하나일 가능성이 크다고 하죠. 아래 내용을 보게 되면 시장 가용성 부족과 불분명한 로드맵에 대해 알아두어야 한다는 내용인데요. 사실 이 내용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고 해결되었으면 하는 내용이긴 합니다. 메인 오픈넷이 출시가 되지 않았고 거래소에 정식 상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이코인을 판매하거나 다른 곳으로 이전할 수 있을지 불확실한 게 사실이고요. 최근에 파이코어 팀에서 천삼백만 명이 케이와이씨를 통과했고 육백만 명 이상이 mainnet으로 migration했다고 업데이트를 했지만 파이코어 팀에서 기준으로 삼는 수치가 언제 넘을지도 모르고 오픈 mainnet 출시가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한다고 한 겁니다. 우리 파이코인 홀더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 막상 메인 오픈넷이 출시되면 이 논쟁들은 싹 사라질 내용인 게 팩트죠. 해당 게시글을 보았을 때는 긍정보다는 부정에 가까운 내용이긴 하지만 바이낸스 뉴스로도 파이코인에 대한 내용을 업데이트하고 있는 것도 팩트입니다. 정식으로 상장도 안 되어 있는데 이런 글들이 하나하나씩 올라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논쟁이 있기는 하지만 결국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다고도 볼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지난 팔월 이십이일에 올라온 안드로이드용 무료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글에서 우리의 파이네트워크가 소개되었고 팔월 십구일에 올라온 최고의 암호화폐 채굴앱에 대한 글에서도 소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논쟁들 때문에 전문가를 자청한 일부 안티들은 파이코인이 어떤 가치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채굴은 의미가 없다고도 얘기하는데요. 그런데 파이네트워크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고 메인 오픈넷 출시를 위해 부단한 노력을 보여주면서 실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논쟁들을 극복하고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고 널리 채택되면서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결제 시장의 혁신이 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겁니다. 아까 보셨던 글을 다시 보면 파이코인의 단점이 거래소에서 거래가 될 수 없고 불확실하다는 것인데 결국 이런 글들을 보았을 때 논쟁이라는 것에 대해 부정할 수는 없지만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이런 글로벌 거래소들도 파이코인에 관심이 있고 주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의 파이코인 가격이 미래의 가격이 될 수도 있고 더 높아질 수도 있을 겁니다. 반대로 지금 가격이 높게 형성되었고 가치가 없을 것이라는 이유 없는 비난론자들도 많은데 우리가 파이코인이 상장되었으면 하는 글로벌 거래소에 형성된 가격이 이미 최소 삼십오 달러라는 겁니다. 우리가 학수고대하고 있는 메인 오픈넷이 출시도 안 됐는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파이코인의 미래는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파이코인이 메인 오픈넷 출시에 대한 내용을 발표할 때마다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아시나요? 바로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코인들이 나왔었던 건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나 메인 오픈넷 출시를 앞두고 수상한 내용이 나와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밈코인이 두 개가 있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파이이누와 스페이스파이 코인이 있죠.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차트를 한번 보시면 파이이누는 말하기도 어려운 가격인 이 가격에서 한 팔백 퍼센트 올랐었거든요. 뭐 사실 이 코인이 기술력 때문에 올랐기보다는 파이코인은 거래소에서 거래가 어려우니 이 코인으로 거래를 해보자 해서 올랐었지 않았나 싶은 개인적인 생각도 들긴 합니다. 최초의 파이코인 밈코인이어서 더 올랐을 수도 있었을 텐데 당시에 시장도 좋지 않다 보니 팔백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파이이누는 파이하면 떠올리는 삼 점 일사를 모티브로 해서 최대 공급량이 삼 점 일사 trillion, 삼조 천사백억 개 이 정도거든요. 지금 가격에서 파이이누가 더 오를 건지 내려갈 건지 이거는 저도 예상하기는 어려운 코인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페이스파이 코인도 있거든요. 이 코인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맥스씨와 엑스티닷컴 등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는 한데 파이데이인 삼월 십사일에 맞춰서 상장을 시켰었습니다. 유니스왑에서는 작년서부터 만 사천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파이데이에 맞춰서 상장시키고 지금까지도 쭉 빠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저도 당시에 스페이스파이 코인을 알기는 했었는데 실제로 매매는 안 했었습니다. 지금 보면 알면서도 왜 안 했나 싶을 정도로 후회가 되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거래소에 상장시키면서 이걸로 돈 벌어서 mainnet 출시하고 몇 개의 거래소에는 상장까지 시킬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우연인지는 몰라도 스페이스파이 코인이 상장되고 나서 mainnet 출시 관련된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는 있었는데 제가 mainnet을 출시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이유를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항상 들려오는 내용이 mainnet 출시가 임박했고 곧 상장한다 이런 내용은 나왔었지만 아시다시피 mainnet 출시를 하려면 자금이 부족한 게 가장 큰 이유거든요. 그리고 거래소에 상장시키려면 거래소에 또 얼마를 줘야 되거든요. 이건 저도 진짜 진실을 모르지만 다들 공공연하게 알고 계시는 내용이실 겁니다. 지금은 없어졌을 수도 있기는 한데 국내 거래소만 보더라도 상장피 관련해서 기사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해외 거래소도 상장시켜 줄 테니 얼마를 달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얼마가 될지 예상하기 힘들지만 상위 거래소일수록 그 금액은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형 상위 거래소에 상장되면 우리 pioneer들은 더 좋은 상황이긴 하겠지만요. 그래서 mainnet 출시에다가 거래소 상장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비용을 충당할 수 있는 금액을 모을 때까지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밈코인 하나를 더하지 않을까라는 의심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 의심이 백 퍼센트 맞다고 확신은 못하지만 제가 이 코인을 왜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세 번째 밈코인이라 생각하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이이누 코인이 총 공급량이 삼 점 일사 trillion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코인도 파이이누와 마찬가지로 삼 점 일사 trillion으로 동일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하죠. 파이이누나 스페이스파이처럼 코인명에 파이가 들어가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잘 모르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미지도 파이 이미지가 안 들어가다 보니 아닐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것을 숨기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야 사람들 모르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의심되는 부분이 상당히 의심스러운 부분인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스페이스파이의 홀더를 하나하나 살펴보았었는데 상위 홀더들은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재단이나 큰손들이겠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만 프로 넘는 상승을 보였다가 심하게 빠졌거든요. 그때 물량을 상당히 줄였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흐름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여러 지갑을 확인하다 보니까 물량을 줄여서 가지고 있는 홀더 중 한 지갑에서 이 코인을 조금씩 사모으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거래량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물량을 많이 모은 것 같지는 않던데 조금씩 물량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지갑에서 물량이 확 늘어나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서 사면 물론 늦긴 하겠죠. 이 지갑이 숨겨진 파이코인의 지갑일지는 저도 확신을 가질 수는 없지만 스페이스파이를 가지고 있다가 물량을 줄였는데 이 코인을 가지고 있고 이 코인의 총 공급량이 또 파이이누처럼 삼 점 일사 trillion이라는 것을 보았을 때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세 번째 밈코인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아닐 수도 있고 스페이스파이처럼 만 프로 이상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올해 오픈 mainnet 출시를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고 빠르게 자금을 확보하려고 하기 때문에 스페이스파이처럼 만 프로 이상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밈코인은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기도 하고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지다 보니 자체 기술력이 있지 않고 성장성도 없기 때문에 큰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치 로또 살 돈 아껴서 사는 정도로만 사놓고 묻어둬야 한다는 거죠. 뭐 내가 여유가 있다 하면 오만 원, 정말 여유가 있다 하면 십만 원, 이 정도로만 사놓고 묻어두셔도 되는 거고요. 그 이상의 금액은 권장해드리고 싶지도 않은데 스페이스파이처럼 만 프로 이상 상승하게 되면 십만 원으로 천만 원 수익도 가능할 수 있을 겁니다. 뭐 그 이상 상승하면 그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거고요. 매번 당첨되지 않는 로또보다 오히려 확률 높은 싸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코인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소액만 투자해서 묻어두다가 만 프로 넘는 상승을 보였던 스페이스파이처럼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코인으로 수익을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일만, 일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면서 이 코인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되어 있다 보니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 코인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분석한 내용과 코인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렸더니 이 내용을 가지고 불법적인 영업을 하는 파렴치한 사람들에 대한 제보가 들어와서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지는 못하고 있다는 점, 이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게다가 저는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고 상장이 되지 않은 코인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 등 이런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내용들은 카카오톡 정보방에서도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뭐 돈 주고 입장하시는 게 아니라 링크를 드리면 그냥 입장하셔서 구경만 하셔도 되고 영상 업로드 전 미리 안내드리는 내용 보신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세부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영상 설명란에 이 링크를 올려놓으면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새벽에도 광고를 하는 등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보내드리고 있는 점, 이 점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코인에 대해서만 알고 싶으시면 일만 정보방 들어오실 분들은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